쓰면 쓸수록 편리한 청주시 공영주차장 주차상품권. 방법을 몰라 이용을 못하셨나요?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왜 쓰면 쓸수록 편리할까요? 전화주문 한 통으로 간단히 구매할 수 있는 청주시 시설관리공단 주차상품권은 청주시 공영주차장 전역에서 구입일로부터 기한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또한 최초 주문 시 단 한 번 등록으로 전자계산서도 발행되니 이보다 더 큰 이득이 있을까요? 어떻게 구매하냐고요? 간단해요. 공단 담당 부서에 전화로 주문하고 금액을 입금하면 담당자가 확인 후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에 배송한답니다. 그리고 주차상품권은 현금과 교환이 불가능하며 분실 및 훼손 시 재발행되지 않습니다. 어디에서 쓸 수 있냐고요? 청주시 공영주차장 전역에서 구입일로부터 기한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청주시 시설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모든 주차시설 현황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. 여기서 잠깐! 주차상품권은 500원권과 200원권 두 종류가 있는데요. 500원 상품권은 모든 공영주차장에서 사용 가능하고 200원 상품권은 가경동 환승주차장에서만 사용 가능한 점 잊지 마세요. 다시 한번 사용 방법을 정리해볼까요? 하나, 주차상품권 전화 주문. 둘, 상품권 수령. 셋, 주차요금 정산할 때 상품권 제시. 사용기간은 구입일로부터 기한 없이 언제든 사용. 주차상품권은 현금과 교환이 불가능하고 분실하거나 훼손한 경우 재발행되지 않으니 관리 주의할 것. 어때요? 참 간단하죠? 편리한 주문, 신속한 배송, 손쉬운 사용. 청주시 공영주차장 주차상품권 쓰면 쓸수록 편리한 제도라는 거 잘 아셨나요? 성숙한 주차 및 교통문화를 정착시키고 공영주차시설 선진화에 기여하는 청주시 시설관리공단의 주차상품권 2022년에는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겠죠? 최적의 주차요금, 최상의 주차시설, 최고의 고객 서비스. 청주시와 청주시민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공영주차장 주차상품권 많은 이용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